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군포시유도회 유도강사 김선홍입니다. 오늘은 백십삼 회차고요. 오늘은 조르기 파트에 안아조르기, 그리고 맨손 조르기, 그리고 쭉지걸어 조르기 이렇게 해볼 계획인데, 시간이 되면 세 가지 다 하고 시간이 되지 않으면 두 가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역십자 조르기를 했는데, 역십자 조르기 할 때도 마찬가지 안전수칙이 얘기했지만 조르기가 하게 되면 바로 탭을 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그 제자 두 분을 모셔놓고 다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기술은 맨손 조르기입니다. 맨손 조르기인데, 맨손 조르기 같은 경우는 상대가 그 바퀴가 잡기에 등을 돌리고 앉은 상태에서 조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무방비 상태에서 조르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무방비 상태에서 조르기를 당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만 그렇듯이 거의 본능적으로 손을, 목을 여기 조르는 손을 잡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버티다가 탭을 치게 되는데, 한번 맨손 조르기를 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역십자 조르기가 끝난 상태에서 하는 걸 하도록 할게요. 서서 이동을 하고, 여기서 상대가 이제 바퀴가 그대로 앉은 상태에서 앉아있기 때문에 등을 돌리고 잡기에 등을 줬기 때문에 거의 무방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잡기가 이동을 해서, 이동을 할 때는 앞 물, 무릎 구부려서 하나, 둘, 이 상태에서 맨손 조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손 조르기 할 때는 한쪽 무릎이 그 상대방 등을 받쳐주시고 다리를 넓혀서 품속에 들어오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작하면, 자, 바로 자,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을 준 상태에서 맨손으로 도복 깃을 잡지 않고 손이 상대방이 들어간 상태에서 조르게 되면 본능적으로 바퀴가 방어를 하려고 당기는 손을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쭉쭉 당길 때, 당길 때 하나, 둘 하고 풀리지 않으니까 바로 탭을 치는 이런 그 모션이 되겠습니다. 요때 왜 이렇게 탭을 빨리 치냐고 생각을 하실 텐데, 여러분들도 무방비 상태에서 목을 조이게 되면 본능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손으로 숨을 쉬게끔 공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 손을 어떻게든 당겨서 공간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 모션을 표현을 한 거고, 그 표현에서 풀리지 않으니까 바로 그 발로 상대방한테 항복의 눈으로 탭을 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좌우 측면 영상으로 한번 보면, 보시면서 배워보도록 하고요. 요 기술이 끝나면 안아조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맨손 조르기를 해봤는데요. 맨손 조르기 후에 이번에는 안아조르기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손 조르기가 끝나고 나서 안아조르기 상태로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그 맨손 조르기가 끝난 상태에서 안아조르기 상태입니다. 안아조르기를 할 상, 상황인데 똑같이 바퀴가 등을 준 상태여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 요 같은 경우는 안아조르기 같은 경우는 겨드랑이 안쪽으로 깊게 한 손을 넣어서 도복 깃을 확인해 주시고 반대로 깃을 잡아 주시고 그 상태에서 겨드랑이 밑에 들어갔던 손이 아래를 깃을 잡고 당기면서 뒤로 한 발 나오면서 쭉 조였을 때 상대가 똑같이 팔을 잡아서 당기면서 하나, 둘 해서 바로. 자, 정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서 상대가 어떻게, 바퀴가 어떻게 당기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아조르기를 할 때는 겨드랑이 밑에 도복을 확인해주고 손이 그대로 들어가서 잡고 상대 한 발 나와서 당겨줄 때 도복을 두 손으로 잡아서 공간을 만들기 하나, 둘 해서 바로.
이렇게 그 맨손 조르기와 안아 조르기의 방식은, 잡기의 방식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조르기를 하시는 그 잡기가 조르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뭐 기술이 틀린데 왜 저렇게 똑같이 하느냐. 근데 여러분들이 실전적으로 받아보게 되면 본능적으로 그 손을 이렇게 당겨지는, 조여지는 손을, 이 손을 당겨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연습들 해보시고 바로 그 졸리게 되면 탭을 쳐서 스탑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것도 좌우 측면 영상으로 한 번씩 보시고 나서 다음 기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아조르기, 맨손 조르기, 이렇게 굳히기 중에 조르기 파트 두 가지 기술을 했는데, 그 조르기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상대를 졸랐을 때 바로 놔줘야 된다는 거. 안전을 계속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그 예전에 선생님들 같은 경우 졸라서 안 놔주게 되면 기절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졸리게 되면 탭을 치게 되면 놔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죽지걸어 조르기 그리고 외십자 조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